서울의 한복판, 낡은 골목과 오래된 정육점, 그리고 그 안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한때 꿈 많았던 청춘은 이미 저만치 지나가고 어딘가 어긋난 채, 그러나 멈추지 않고 살아가는 이들. 이 영화는 혈연도 없고 연인도 아니며 오직 마음으로 얽힌 낯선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족에 대한 이야기다. 첫 번째 이야기는 미연, 문소리 분에서 시작된다. 서른을 훌쩍 넘긴 나이에도 제대로 된 직장 없이 허드레시를 전전하는 그녀. 그녀는 세상과의 관계에 서툴고 쉽게 마음을 주지 않으며 늘 삶의 언저리에서 자신을 지키려는 사람이다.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어머니의 재혼 상대가 찾아온다. 그리고 뜻밖에도 그 남자, 무표정한 얼굴의 남자 한민재, 고두심 분, 가 동생처럼 친구처럼 그녀에게 말을 건다. 미연은 이 낯선 여자를 처음엔 경계하지만 점차 이 여자가 진심으로 자신을 걱정하고 자신과 함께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느낀다. 그리고 두 사람은 조용히 그러나 진심으로 함께 살게 된다. 시간이 흐르며 민재의 아들 경석, 봉태규 분까지 찾아오고 미연은 점점 이 낯선 관계 속에서 가족이라는 말이 꼭 피를 나눈 사이만을 의미하지 않음을 알게 된다. 두 번째 이야기는 서연, 공효진 분, 과 성환, 김혜옥 분의 이야기다. 서연은 어린 나이에 엄마를 떠나보내고 새엄마와 여동생을 외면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녀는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외면했던 과거를 다시 마주하게 된다. 성환은 한때 남편의 외도로 가정을 꾸게 된 여인. 하지만 그녀는 원망하지 않고 아이들을 사랑하며 키운다. 그녀의 사랑은 조용하고 지극하다. 그러나 서연은 그 진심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도망치듯 집을 나왔다. 어느 날 서연은 우연히 병든 성환을 다시 마주하게 되고 그녀의 딸 연희, 정유미 분까지 한 집에 들어오게 된다. 낯선 사람들과 다시 살아가며 서연은 조금씩 용서하고 기억하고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운다. 이 세 이야기에는 특별한 사건이 없다. 대신 작은 오해와 감정의 벽이 존재하고 그 벽을 천천히 허무는 사람들의 마음이 있다.
그 마음이 모여 서로 전혀 다른 길을 살아온 이들이 서로를 가족이라 부르게 되는 조용하지만 찬란한 변화가 일어난다. 이 영화는 말한다. 가족은 탄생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일. 가족이란 피보다 마음으로 묶이는 관계. 가족의 탄생은 제목부터 역설이다. 영화 속 대부분의 인물들은 서로 피를 나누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은 누구보다도 깊게 서로를 걱정하고 서로를 끝까지 돌보며 어떤 혈연보다 끈끈하게 묵인다. 가족이라는 단어는 보통 부모와 자식, 형제자매 혹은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 자연스럽게 주어진 관계처럼 여겨진다. 그러나 이 영화는 질문한다. 정말 가족이란 주어지는 것인가? 미연과 민재는 처음엔 어머니의 재혼이라는 애매한 이유로 만난다. 하지만 사실상 그들은 서로에게 아무런 책임도 의무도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재는 미연을 걱정하고 미연은 민재를 받아들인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삶의 가장 따뜻한 관계가 형성된다. 봉태규가 연기한 경석 역시 형식상으로는 미연과 아무 관계도 아니지만 결국 이 둘은 서로를 감싸 안고 어른이 된다는 것의 무게를 함께 견딘다. 이 영화는 말한다. 가족은 태어나는 게 아니라 살아가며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 말은 단지 감성적인 선언이 아니다. 현실에서 버림받고 상처 입고 외면당한 사람들이 다시 한번 누군가를 받아들이고 서로의 삶에 깊이 들어가는 용기를 뜻한다. 이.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이들의 조용한 회복. 이 영화의 인물들은 모두 결핍을 안고 있다. 그 결핍은 과거의 상처이기도 하고 자신조차도 이해하지 못하는 감정이기도 하다. 미연은 세상과 거리를 둔 채 살아가는 인물이다. 누군가가 다가오면 먼저 벽을 세운다. 어쩌면 그녀는 누군가에게 또 상처받는 것이 두려웠을 것이다. 하지만 민재가 다가왔을 때 그녀는 처음으로 벽을 허물고 자신의 공간에 타인을 들이기 시작한다. 민재는 겉보기엔 강인한 여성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녀는 오래전 남편과의 이별, 그리고 세상이 그녀에게 붙인 나이든 여자라는 프레임 속에서 무겁게 숨을 쉬며 살아왔다.
그녀가 미연에게 다가간 건 단순히 외로워서가 아니라 그녀 역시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이고 싶었기 때문이다. 서연은 더 복잡하다. 그녀는 자신을 낳은 어머니가 아닌 다른 여자에게서 자라난다. 그 사실은 그녀를 평생 괴롭히고 사랑을 믿지 못하게 만든다. 하지만 그녀는 결국 과거의 상처와 화해하고 성환을 받아들이게 된다. 이 인물들의 회복은 드라마틱하지 않다. 눈물바다가 되지 않고 고함을 치며 대화하지도 않는다. 하지만 그들의 변화는 조용하고 단단하다. 그건 마치 상처난 곳을 바람으로 말리는 과정과 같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사실은 계속 따끔거리는 통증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서로의 체온으로 그 상처를 말없이 덮어주는 과정이다. 삼. 한국 사회에서 비전형 가족이 갖는 의미. 가족의 탄생이 이천육 년에 발표되었을 당시 한국 사회는 여전히 정상 가족이라는 말에 익숙했다. 부모, 자녀, 형제자매로 구성된 전형적인 사인 가족 중심의 인식이 강했다. 그런 시대에 이 영화는 가족은 전통적 형태가 아니어도 된다고 말한다. 실제로 이 영화는 재혼가정, 새엄마, 혈연이 아닌 가족, 심지어 법적 관계조차 없는 동거 공동체까지 다양한 가족 형태를 그려낸다. 이건 단순한 사회적 메시지가 아니다. 한국 사회에서 가족이라는 단어는 때로는 감옥이 되기도 하기 때문이다. 정형화된 가족 안에서 자신을 억누르며 살아야 했던 사람들, 가족이니까 참아야 한다는 논리에 갇힌 사람들에게 이 영화는 말해준다. 당신이 선택한 가족이 진짜 가족이다. 당신이 사랑한 관계가 충분히 가족이 될 수 있다. 법보다, 이름보다 그 사람과의 기억이 당신을 만든다. 이건 사회적으로도 큰 선언이다. 그 어떤 제도보다 사람 간의 감정, 시간, 신뢰를 가족의 근거로 삼는 이 영화는 지금도 여전히 앞서간 이야기로 기억된다. 사. 여성 중심 서사와 세대를 잇는 연대.
가족의 탄생은 한국 영화계에서 드물게 여성 인물들이 중심이 되는 서사다. 미연, 민재, 서연, 성환, 그리고 연희. 이 다섯 여성은 모두 다른 세대에 속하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다. 그 연결은 갈등이기도 하고 이해이기도 하며 결국에는 연대가 된다. 미연은 민재와 함께 살면서 자신의 강한 외로움을 인정하게 된다. 민재는 미연의 무심한 일상 속에서 자신의 따뜻함이 소중하다는 걸 느낀다. 서연과 성환은 더 복잡하다. 두 사람은 어쩌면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를 미워하고 싶지 않아.